여러분 안녕! 속옷위로 삐져나오는 등살, 겨드랑이살, 팔뚝살 모든 여자들의 걱정입니다. 특히 이 뿔룩뿔룩한 군살들은 옷태를 망쳐요. 아무리 가려도 안 가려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군살들을 한 방에 정리할 올인원 루틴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알려드릴 동작을 연달아서 하신다면 오 분 정도밖에 시간이 소요가 되질 않아요. 군살 정리는 물론 굽은 등도 펴지고 엉덩이도 예뻐지고 가슴 라인도 시원하게 파지는 효과까지 있어요. 준비되셨다면 저와 함께 오 분 루틴 시작해볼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다리를, 한 다리를 이렇게 꼴게요. 꼰 상태에서 머리 뒤 깍지. 자, 그 상태에서 옆구리를 길게 늘려줍니다. 이때 가슴이 앞쪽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뒤로 멀어지게 가면서 옆구리를 이쪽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옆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가슴 웅크러지지 않도록 몸통 최대한 뒤로 보내주면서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자, 반대도 똑같이 가볼게요. 다리 꼬고 그대로 가슴 열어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홀딩 할게요. 홀드, 후. 복부에 힘주고 가슴 열어주시면서 옆구리는 옆으로 밀어주는 느낌. 최대한 이쪽 많이 열려요. 후. 둘, 셋, up. 돌아올게요. 자, 만약에 어렵다면 옆에 의자나 소파, 테이블 같은 거 잡으시고 그대로 길게 늘려볼게요. 다시 정자세. 둘. 이때도 얘가 나를 밀어낸다. 얘가 나를 밀어낸다. 가슴 웅크러들이지 않고 뒤로 보내줍니다. 최대한. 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면 다리를 꼬고 더 옆으로 길게 보내줍니다. 이렇게 레벨에 맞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 자, 다리를 살짝 핀 상태에서 로우로 당길 건데요. 자, 날개뼈를 그냥 당기면서 으쓱 하는 게 아니고, 자, 패킹 당기고, 패킹 후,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홀드. 휴식. 다시 한번 옆에서 볼게요. 자, 마시고 내쉴 때 복압에 힘 풀리지 않도록 최대한 흡, 배꼽 딱딱하게 올려 붙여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킵 하나, 킵 둘, 킵 셋, 넷, 마지막 다섯. 절대 당길 때 으쓱하지 않도록 당길게요. 으쓱하지 않아요. 최대한 귀와 어깨가 멀어지게. 하나. 그래서 연결하면 요 동작이 됩니다. 로우는. 자, 다음 동작은 식탁에 손을 대고 또는 침대 베드에 손을 대고 약간 엎드려 뻗쳐 자세 있죠? 그 상태에서 몸통이 수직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허리가 너무 앞으로 나가서도 안 되고 너무 올라가지도 않게. 자, 이 상태에서 다리 벌려주시고요.
몸통이 그대로 오뚜기처럼 바닥에 닿으실 건데 이 식탁의 높이만큼 내려갑니다. 그대로 하나, 후, 둘, 후. 이때 팔꿈치가 너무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갈 거고요. 팔꿈치 낮춰서 귀 어깨 멀어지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푸시업 할 때는 손바닥으로 내 몸을 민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이것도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넓이의 식탁과 내 몸의 넓이가 좀 가까우시면 좀 쉬워지시거든요. 자, 너무 저는 지금 이렇게 팔을 핀 상태에서 내려갔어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조금 가까이서 팔꿈치로 요만큼만 움직여줍니다. 훨씬 쉬, 쉽죠? 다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겨드랑이 착붙 해준 상태에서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열 개만 해보세요. 첫 세트는 열 개, 그 다음 세트는 열다섯 개, 스무 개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시면 돼요. 자, 다음 동작은 완전 앉았다가 완전 일어날 거예요. 자, 볼게요. 다리는 어깨 넓이 그 상태에서 쭉 앉았다가 만세! 후! 앉았다가 완전 앉을 거예요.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하나 더, 둘, up. 자, 요렇게 처음부터 끝까지가 한 세트. 절대 쉬지 말고 진행해 주셔야 돼요. 단 일 분도 쉬지 말자. 단 일 초도 쉬지 말자. 바로바로바로 진행해 주세요.